안녕하세요. 이공이사 수시지원대학 동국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국대 입시 변화는 크게 수시 논술 전형 최저학력 기준 완화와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 계열별 인원 제한 폐지, 모집 단위 편제와 정원 조정, 그리고 첨단 분야 증원 및 신설 학과입니다. 동국대는 수시에서 지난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학생부 교과 중심의 학교장 추천 인재, 학생부 종합 중심의 두드림, 두드림 소프트웨어, 불교 추천 인재, 고른 기회, 특수교육 대상자, 특성화고 졸업한 재직자 전형, 그리고 논술 실기 전형으로 천팔백팔십 명을 선발했습니다. 반면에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동일한 전형으로 오십구 점 구 퍼센트 수시 모집을 진행하며 전년 대비 이십구 명이 늘은 천구백구 명을 선발합니다. 첫 번째 변화로 모집 단위 편제 조정 및 신설학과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이과 대학 내 물리 반도체 과학부를 폐지하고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이과 대학 내에 물리학과를 신설하고 이천이십이 학년도 신설 모집단이 된 에이아이 융합대학의 시스템 반도체 학부를 신설하였습니다. 물리학과는 스물세 명, 에이아이 융합대학은 사십 명을 신설 모집단위에서 모집합니다. 전형별로 살펴보면 물리학과는 학교장 추천 인재 다섯 명, 두드림 전형 다섯 명, 논술 전형 세 명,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학부는 학교장 추천 인재, 추천 인재 다섯 명, 두드림 전형 아홉 명, 논술 네 명, 기획인형 세 명, 불교 추천 인재 두 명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에이아이 융합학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신설된 모집 단위로 독립학부로 편제되었었는데 금년 에이아이 융합부는 신설된 시스템 반도체 학부와 에이아이 소프트 융합학부로 광역 모집 단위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는 세부 전공으로 컴퓨터공학, 멀티미디어 소프트웨어 공학, 인공지능, 데이터 사이언스, 엔터테인먼트 테크놀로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부분들은 확인해서 잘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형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교장 추천 전형입니다. 학교 추천 인재 전형은 올해 사백칠 명을 모집하는 교과 중심 전형입니다.
선발 방법은 일괄 반영하며 일 단계에서 교과 칠십 퍼센트, 비교과 삼십 퍼센트로 비교과 삼십 퍼센트는 학생부 종합전형과 동일하게 정성평가를 합니다. 추천 인원은 여덟 명이며 N수 지원도 가능합니다. 반영 과목은 상위 열 과목을 반영하는데 인문계열과 영화 영상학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한국사 중 상위 열 과목만을 반영하며 자연계열은 국수영과 한국사 중 상위 열 개 과목만을 반영합니다. 여기서 진로 선택 과목은 미반영합니다. 동국대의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일부 상위 대학에서처럼 교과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서류를 평가에 반영한다는 것과 칠십 퍼센트 교과 반영에서 등급별 점수가 사 등급까지 영 점 일 점밖에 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즉, 교과 칠십 퍼센트의 실질 반영 비율이 팔십오 점 사 퍼센트의 실질 반영 비율을 갖고 있지만 삼십 퍼센트의 서류 종합평가가 십사 점 육 퍼센트의 실질 반영 비율이긴 하지만 실제로 합불에 크게 작용할 수, 작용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비교과 정성평가입니다. 동국대 학생부 대표 전형인 두드림 전형의 서류평가 항목과 동일한 학업 역량, 전공적합성, 인성 및 사회성을 삼십 퍼센트로 학교생활 기록부를 기반으로 해서 평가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 교과 중심의 학교장 추천 전형은 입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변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발표된 입결을 살펴보면 실제 반영되는 상위 열 과목의 평균 최저가 아닌 최종 등록 시 전 과목으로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표에 보시는 것처럼 상위 열 과목 그리고 전 과목을 구분하여 발표함으로써 좀 더 투명하게 입학생, 입학생들의 교과 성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분들께서는 모집 단위별 전 과목과 열 과목 평균의 최저 최저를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의 추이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전년 대비 경쟁률 상승 요인 혹은 경쟁률 추이를 꼼꼼히 분석하여 지원 전략을 세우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동국대 학생부 종합전형 대표적인 두드림 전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국대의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전형인 두, 두드림 전형은 올해 오백십육 명을 선발합니다. 일 단계 서류 백 퍼센트로 삼 점 오 배수를 거르고 이 단계에서는 면접 삼십 퍼센트와 일 단계 점수를 합산하여 최종 선발합니다. 면접일은 십이월 구일 그리고 십이월 십일 양 이틀 동안 진행되며 학교생활 기록부를 기반으로 하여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 및 사회성을 평가 요소로 합니다. 전년도 인문계열 입결의 평균은 이 점 구, 최저는 사 점 일, 자연계열은 평균 이 점 오팔, 최저는 삼 점 삼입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연계열에 비해 소폭 높은 것을 볼 수 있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개인적 소견이긴 하지만 서류 평가 반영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있는 일부 고교 중심의 선발이 가져온 결과로 예측됩니다. 그 대표적인 학과를 보시면 영어영문학부, 중어중문학과, 그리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그리고 식품산업관리학, 그리고 경영정보학, 회계학, 경영학이 이에 해당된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으로는 논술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동국대 논술 전형은 삼백사 명을 모집합니다. 전년 대비 변화로는 수능 최저 기준이 완화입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국수영탐 두 개 등급 합 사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국수영탐 두 개 등급 합 오로 한 등급 완화되며, 경찰행정학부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국수영 두 개 등급 합 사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국수영탐 두 개 등급 합 사로 탐구 과목이 포함된 네 개 영역 중 두 개 영역만을 반영합니다.
인문계열로 뽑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학부 또한 국수영탐 두 개 등급 합 사에서 국수영탐 두 개 등급 합 오로 한 등급 완화됩니다. 인문계열과 경찰행정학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학부 인문계열로 선발하는 모집 단위에서 한 개 등급씩 혹은 탐구 과목을 포함시키면서 실질적으로 완화된 점을 우리가 엿볼 수 있을 겁니다. 인문계열 논술 유형으로는 통합교과형으로 문항 세 개를 영어 지문 없이 출제되며 이백오십 자에서 사백 자, 오백오십 자에서 칠백 자, 비교적 짧은 자수를 요구하는, 그래서 좀 더 핵심적인 핵심어 위주의 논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연계열은 수리논술만 진행하며 수리논술 시간은 구십 분입니다. 문항수는 소문항 포함해서 세 개 문항으로 진행되면서 각각 한 문항, 두 문항의 특징이 조금 상이합니다. 지금까지 동국대 이천이십사 학년도 변화와 대표 전형 중심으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